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쇼핑 안내견 쇼핑하개입니다. 자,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의 이상한 제품들을 모아봤는데요. 첫 번째 제품은 외계인 인형입니다. 파란색의 피부와 맑은 눈을 가지고 있는 이 외계인 인형은 사이즈도 꽤나 크고 특유의 눈빛이 좀 깊어서 징그러운 인상을 주는데요. 만약 이 외계인 인형을 안고 잠을 자다가 중간에 살짝 깨서 눈이 마주친다면 소스라치게 놀랄 것 같은 그런 비주얼입니다. 개인적인 취향은 존중하지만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자, 파란색, 녹색 두 가지 제품이 있으며 10,000원에서 20,000원까지 사이즈별로 가격이 다르네요. 바퀴벌레 인형입니다. 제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벌레는 바로 바퀴벌레인데요. 이 소름 끼치는 바퀴벌레를 인형으로 만들어 놓았네요. 더듬이와 머리의 모양으로 봐서는 미국 바퀴, 이질바퀴라고도 하죠. 그렇게 보여지고 두 팔로 껴안고 자도 될 만큼 큰 사이즈의 바퀴벌레 인형입니다. 자, 이렇게 사이즈별로 4마리를 포개놓은 사진을 보니까 정말 역겹기 그지없는데요. 인형치고는 매우 디테일하게 바퀴벌레가 잘 표현되어 있어서 뭔가 사진으로만 봐도 혐오감이 팍팍 듭니다. 네, 사이즈별로 10,000원에서 30,000원 후반대까지 다양하네요. 네, 다음은 매년 크리스마스마다 찾아오는 우리의 산타클로스 할아버지의 하체, 네, 산타 다리 모자인데요. 산타 하체 모자라고도 하죠. 네, 매우 신이 난 듯한 산타 할아버지의 다리가 음악에 맞추어서 춤을 추면서 동작하는 그런 모자입니다. 자, 영상을 보시면은 리듬에 맞춰서 춤을 추는 디테일한 춤 동작들을 볼 수 있으면서 제품 영상 속 노래는 PPAP의 피카츄 버전 리믹스 노래입니다. 캐롤을 안 넣어놓고 이런 노래를 넣어놨는지 의문이 들지만 아무튼 뭐 모자에서 노래도 나오고 춤도 추고 크리스마스에 인싸템으로 사용하기 적절한 모자일 듯 싶습니다. 네, 다음은 오븐구이 쿠션입니다. 자, 미칠 듯한 디테일이 살아있는 오븐구이 쿠션인데요. 닭다리, 통오징어, 소세지, 새우, 생선 등 맛있는 오븐구이 요리들을 쿠션으로 만들어 놓았네요. 오븐에서 갓 꺼낸 듯한 육즙이 자르르 흐르는 요리의 디테일 또한 완벽합니다. 가격대는 10,000원에서 20,000원 정도입니다. 디테일이 살아있는 엉덩이 가면입니다. 자, 이런 류의 가면은 할로윈이나 뭐 특별한 이벤트가 있는 날에 사용할 텐데요. 이 가면은 할로윈데이라도 뭐 쓰고 나가기 상당히 부담스러운 그런 비주얼이네요. 네, 엉덩이 골짜기의 모양, 즉 엉골이 매우 잘 표현되어 있으며 엉덩이의 그 한가운데 박힌 저 눈, 저 두 눈, 네, 좀 슬프게 보이기도 하죠. 네, 아무튼 이 눈이 좀 슬프게 보이는 그런 가면입니다. 뭐 인싸가 되거나 아싸가 되거나 둘 중 하나가 될 수 있는 가면으로 20,000원 초반대의 가격의 가면입니다.
자, 다음은 붕어 파우치입니다. 보기만 해도 비린내가 바로 올라올 것 같은 붕어 모양의 파우치입니다. 붕어의 눈과 그 비늘이 매우 잘 표현되어 있으며 필기구나 화장품 아니면 낚시용품 등을 넣어 쓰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필통이나 파우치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멀리서 보면 정말 생선처럼 보이죠? 약간 관종이신 분들은 가볍게 붕어 파우치를 가지고 카페에 들려서 커피를 한잔 한다거나 아니면 붕어 파우치에 현금을 넣어서 수산시장에 가서 제철 활어들을 구매한다거나 낚시 가실 때 낚시용품을 넣어서 쓰셔도 주위 사람들의 이목을 끌기 좋을 아이템입니다. 자, 다음은 거미 귀걸이입니다. 이 제품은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바로 타란툴라 같은 큰 크기의 왕거미 귀걸이의 큰 제품이 있고, 거미가 좀 더 고급스러우면서 작고 귀여운 사이즈의 제품이 있습니다. 근데 오히려 왕거미 귀걸이보다 작은 거미를 귀에 착용하면은 크기가 작아서 그런지 좀 실제 거미로 오해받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멀리서 보면 정말 징그러울 것 같네요. 여드름 장난감입니다. 예상하셨겠지만 별다른 기능은 없고 그저 여드름과 비슷한 그 노란색의 연고를 장난감 안에 짜 넣어서 그냥 다시 짜내는 그런 장난감인데요. 네, 여드름이 없는 사람들을 대리만족해주기 위해서 만든 제품인지 아니면 여드름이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실제로 여드름 짜는 연습을 하기 위한 그런 장난감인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저 여드름을 짜내는 그런 기능 외에는 별다른 기능이 없는 단순한 장난감입니다. 이렇게 꼬물꼬물 나온 그 연고의 모습을 보니까 조금 징그럽긴 하네요. 상어와 사람의 발을 합쳐놓은 장난감입니다. 무시무시하게 생긴 상어가 발을 꽉 물고 있는 장난감인데요. 상어의 몸통을 누르면 발이 좀 더 입 밖으로 나오는데 발과 상어가 따로 분리되지는 않는 그런 장난감입니다. 핑크퐁의 아기 상어를 들으며 이 장난감을 가지고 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기 상어한테 물려도 아파요.
자, 신발 뒤축에 스프링이 달려있는 스프링 운동화와 단화입니다. 뭔가 스포츠카나 바이크의 쇼바처럼 그 뒷굽에 스프링이 노출되어 있는데요. 점프력이 한 이 정도 상승할 것만 같은 그런 운동화와 단화입니다. 아직까지 국내에서 이걸 신고 다니시는 분들은 제가 뵌 적이 없는데 제품 사진들을 보니까 발에 무리를 좀 덜 주어서 오래 서 있어야 하는 직업을 가진 분들이 활용하면 좋을 듯한데 주문량이 저조한 것을 보면 나만 이 디자인을 이상하게 생각하는 것은 아닌 것 같네요. 자, 화이트, 블랙, 파노 컬러의 운동화와 검은색 색상의 단화가 있고요. 다양한 사이즈가 구비되어 있어서 발이 편하고 싶으신 분들이나 점프력을 상승시키고 싶은 분들, 그런 분들은 한 번쯤 구매해봐도 좋을 아이템 같습니다. 자, 이 구두는 앞에서 보기에는 참 멀쩡해 보이는데요. 뒤에서 구두의 굽을 살펴보면 마치 구두의 굽이 녹아내리는 형태를 표현하는 듯 좀 이상한 굽이 달려있는 여성용 구두입니다. 한 6만원 정도의 구두인데 도대체 이걸 누가 신을까라고 생각했지만 이미 4개나 팔린 제품입니다. 적어도 전세계 어딘가에서 4분은 이걸 잘 신고 다니시겠네요. 파티 의상에 적절하게 매칭할 수 있을 것 같은 구두입니다.
사실 이 제품을 처음 봤을 때 저는 중국 전통 의상 중에 하나인 줄 알고 영상에 넣을까 말까 굉장히 많이 고민했었던 제품입니다. 신발의 형태와 패턴은 중국의 전통 신발과 좀 비슷하게 보이는데요. 구두의 뒷굽에 박혀있는 그 매서운 눈매의 꽃사슴은 정말 특이하게 보입니다. 아마 중국 전통 혼례나 행사에 쓰이는 소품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는 제품인데, 구글링을 해봐도 이 제품에 대한 특별한 정보는 나오지 않네요. 신발의 실착 사진을 보니까 신발을 신은 사람은 앞으로 가고 있지만 후방은 사슴 두 마리가 두 눈을 부릅뜨고 든든하게 지켜줘서 뒤가 든든할 것 같은 그런 신발입니다. 신발 정면의 체리 모양의 장식은 구두의 주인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줄 것 같습니다. 뭔가 차이나타운의 짜장면집에 방문한다면 선반 위에 곱게 전시가 되어 있을 것 같은 그런 구두였습니다. 자, 엄지발가락 부츠입니다. 발레의 포인 동작을 계속하고 있어야 할 것만 같은 그런 모양의 부츠인데요. 앞꿈치가 거의 직각 모양으로 바짝 서 있고 이걸 신는다면 저절로 발레리나가 될 것만 같습니다. 부츠에 주렁주렁 달려있는 저 자물쇠와 열쇠의 용도는 무엇인지 알기 어렵지만 뭔가 특별한 이벤트에 특별한 소품으로 쓰일 것만 같은 그런 비주얼입니다. 특히 두 번째 제품은 자물쇠가 4개나 달려 있어가지고 도대체 뭐하는 물건인지 궁금해지네요. 유니섹스라고 표기되어 있어서 남자들도 신을 수 있는 신발이니까 관심 있으신 형님들은 바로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신속의 장화입니다. 강렬한 민트색의 컬러가 인상적인 신속의 장화인데요. 사실 제가 그냥 이렇게 이름을 붙여봤는데요. 저 날카로운 장식의 모양이 마치 리그 오브 레전드의 아이템 중 하나인 신속의 장화를 연상시켜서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이 신발을 신으면 왠지 좀 빨리 걸을 것 같고 이동 속도가 상승할 것 같죠? 네, 게임을 승리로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신발입니다. 띵저 스트렝스 티셔츠입니다. 어디서 많이 본 로고죠. 넷플릭스의 인기 드라마 기묘한 이야기 스트레인저 띵스 로고의 알파벳 순서를 뒤집어서 만든 프린팅 티셔츠입니다. 뭔가 띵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좀 띵저 스트렝스라는 발음이 좀 웃기기도 해서 이미 두 명이 구매한 티셔츠입니다. 뉴질랜드에서 구매했던 사람이 별점을 5개나 주어서 평점 5점 만점에 5점인 티셔츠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알리익스프레스의 이상한 제품들을 모아봤는데 다음에는 좀 더 이상하고 기괴한 제품들을 모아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쇼핑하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